안녕하세요. 오늘은 돌배 다시 배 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저도 솔직히 돌배죠. 다시 배를 타고 이제 기관장도 되고 했으니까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일 기사까지 이제 잘 배를 타다가 다시 육상에 한번 몇 년, 한 이 년, 뭐 이 년, 이 년 정도 놀다가 다시 배를 나왔어요. 자, 왜 저는 배를 나왔을까요? 돈이에요, 돈. 왜냐하면 이 육상생활 이 년 동안은 정말 즐거웠어요. 정말 즐겁고 이제 많은 분야의 형들 그리고 그런 것 즐기면서 진짜 했어요. 제가 요즘에 선박에서 책 많이 읽는다 하잖아요. 도서 책을 많이 읽는 이유가 선박은 한정된 공간, 한정된 사람 때문에 지식 습득이 너무 똑같아요. 너무 단순해요. 진짜 맨날 배 얘기, 맨날 정치 얘기, 쓰잘데기 없는 얘기 저희 그 딱 싫거든요. 그래서 저는 승선하면 캐리어에 진짜 책 엄청 한 스무 권씩 들고 와요. 그래서 딱 육 개월 동안 저 스무 권 다 읽고 집에 간다. 처음에는 경제책 이런 것만 읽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이렇게 뭐 재테크뿐만 아니라 조금 이렇게 다른 분야도 많이 읽으려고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그 사람과 대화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최대한 이런 선박에서 시야가 자꾸 좁아지는데 그 시야를 조금이라도 넓히기 위해서 저는 책을 많이 읽습니다. 이거는 제 얘기고, 돌배 왜 다시 배 타는 방법? 배 타는 방법은 정말 쉽죠. 제가 배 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육상에 있을 때 월급이 삼백오십만 원이었어요. 세후. 지금 이천이십삼 년 치고도 세후 삼백오십이면 괜찮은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게 벌써 십 년 전, 십몇 년 전이에요. 십몇 년 전에 세후 삼백오십이었는 거는요, 진짜 많이 받은 거예요. 그 당시만 해도요. 자, 그 당시만 해도 조금만, 조금만 제가 각책을, 어, 조금만 오바를 떨어도 예, 예전에는 팔십팔만 원 세대였어요. 그러니까 저희 예전에는 팔십팔만 원 세대였는데 팔십팔만 원 받는 애들도 있는데 삼백오십만 원 받으면 솔직히 말해서 엄청 많이 받는 거죠. 자, 근데도 다시 배로 돌아왔어요. 그 이유는 제 소비 때문이에요. 소비. 이 소비가 컨트롤이 안 돼요. 저는 정말 짠돌이였거든요. 정말 짠돌인데 왜 소비 때문에 다시 배를, 배로 돌아왔냐? 저 맨날 말하지만 이놈의 보험이에요, 보험. 보험이 벌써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이 나가요. 미친 거죠. 이 보험에는 저희 부모님이 들어주신 종신보험, 그리고 연금저축보험, 뭐 등등등 유니버셜 보험, 실비보험, 이 보험이 벌써 칠십만 원, 팔십만 원 이렇게 깨져요, 매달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전세를 살았어요. 전세. 전세를 사는데 방 이제 저 이제 난방도 해야 되고 그 아파트 관리비 내야 되잖아요. 아파트 관리비가 십오만 원이 나와요. 그리고 밥도 먹어야죠. 저는 진짜 밥값 아끼기 위해서 야식, 야근했어요. 야근도 하고, 아니면 형들이 야, 씨, 오늘 술 한잔 먹자 하면 가요. 술 한잔 뭐, 막, 그때는 막내였으니까. 또 그래서 식비, 식비가 그래도 한 삼십만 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야, 씨, 육상 왔는데 자동차 몰아야지. 자동차도 또 삼, 사십 나가더라고요. 왜냐면 데이트도 막 기름값이랑 연애도 해야 되니까요. 또 오랜만에 이제 육상 생활하고 이제 나 저 이제 결혼도 해야 되니까 데이트비, 데이트비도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. 이제 소개팅도 하고 소개팅 하려고 하면 또 옷도 사야 되고 또 이제 또 첫 출근이니까 또 첫 출근에 작업복 입고 출근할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양복도 사야 되고 하니까 지출이 이만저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 깨지는 게 백만, 한 백육십만 원. 뭐 요게 또 기타 등등 제 커피값 용돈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한 이백만 원 깨지더라고. 이백만 원. 이백만 원 더 깨지죠. 왜냐면 데이트비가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한 저축을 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러면 일 년에 얼마를 벌 수 있을까요? 일 년에 해봤자 이천? 이천 모을까요? 이천? 일 년에 고작 이천 모으는 거예요. 야, 씨, 이래가지고 뭐 아파트 사겠나, 시, 그러니까 내가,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배를 타게 됐습니다. 배를 타서 요즘에는 졸라게 모으고 있어요. 진짜. 다시 저는 또 육상 갈 거거든요. 육상, 다음 육상 때는 진짜 다시는 배에 안 돌아온다는 심정으로, 어, 열심히 모으고 있고, 그 이제 한번 실패했으니까 다음엔 실패하지 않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.
자, 저희가 했던 말은 소비를 줄이세요. 소비를 줄이라는 게, 어, 배에서, 배에서는 막 월급 오백만 원 받잖아요. 오백만 원 받으면서 막 소비를 해요. 소비를 하다가 이 소비가 커져 있어요. 근데 갑자기 삼백오십만 원 받는데 이 소비가 이렇게 되면 절대 생활을 못 해요. 그래서 최대한 소비를 줄이고, 저는 애들 보면 애들 막 상륙 나가서 막 써요. 막 뭐, 아, 요즘 기관장님 저 상륙 나가서 뭐 스테이크도 썰고 뭐 미국 갔는데 뭐 우버 택시 보니까 뭐 미국은 또 택시비가 겁나 비싸요. 씨, 왕복 이백 불이래. 그리고 스테이크 한번 써는데 백 불. 그리고 쇼-, 그러니까 뭐 요번에 또 미국 가가지고 쇼핑 또 하는데 이백 불. 막 한 오백 불씩 쓰고 와요. 아니, 오백 불 쓰면 뭐 괜찮죠. 스트레스 푸는데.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렇게 쓰다가 평생 배 탈 수 있어요. 아, 내가 뭐 평생 배 탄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쓰세요. 이렇게 쓰면 되니까 전혀 걱정할 거 없습니다. 아, 그러면 기관장님은 상륙 안, 나, 안 나가냐고. 아, 저는 저기 주니어 때랑 상륙 많이 나갔어요. 그래서 다시 육상생활 해서 소비가 너무 너무 이제 깨져가지고 다시 배를 타는 거죠. 그 소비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. 저처럼 이렇게 다시 배를 타고 싶으면 승선생활 하면서 막 상륙도 많이 나가고 돈도 많이 쓰고 하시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다시 배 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